안녕하세요. 씨투 주식백서입니다. 자, 오늘은 신라젠 팩사백 임상 삼 상 중단 권고를 받은 사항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신라젠을 투자하신 분들은 팩사백이 가치, 가지는 가치에 대해서 투자를 하셨을 텐데, 신라젠은 곧 팩사백이다 라고 할 정도로 신라젠에게 어, 팩사백이란 상당히 중요한 파이프라인이다, 제일 중요한 파이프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넘어가서 팩사백 임상 중단 사항에 대해서 다루기 전에 제가 우선적으로 신라젠 홈페이지에서 어, 대표님이 언급한 내용을 가져왔는데 한번 읽어보면, 뭐 이천십구 년 기해년 황금돼지의 해에 모든 주주 및 투자자분들이 의미 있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뭐 행복할 수가 없겠죠. 올해는 신라젠 비상을 위한 매우 중요한 시기다. 우리의 핵심 사업인, 어, 팩사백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무용성 진행평가 발표가 예정되어 있다. 이 결과가 팩사백의 첫 의학적 가치를 판단해 볼 수 있는 매우 유의미한 발표임과 동시에 글로벌 시장에서 팩사백 신뢰도와 기대치에 대한 재평가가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재평가가 될 수가 없겠죠. 왜냐면 이미 무용성 평가 결과가 임상 삼 상 중단 권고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로 상당히 회사에서도 기대를 하던 부분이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어가서 임상 중단 권고 관련해서 어, 기사를 좀 가져왔는데요. 이것도 한번 보시면 신라젠은 이천십오 년 시월부터 팩사백 글로벌 임상 삼 상을 진행해왔다. 임상 삼 상은 뭐 진행성 간암 환자 육백 명을 대상으로 팩사백 종양 내 투여 후 기존 간암 치료제 넥사바를 투여한 군 삼백 명과 넥사바 단독 투여군 삼백 명의 전체 생존율을 비교하는 방식이다. 이 말은 팩사백이 실질적으로 얼만큼 효과를 보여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실험을 한 겁니다. 자, 그러나 이번 무용성 평가 결과에 따라 이번 간암 임상 삼 상에서 팩사백은 유효성을 어, 입증하지 못하, 못했다. 네. 제가 이것만 봐도 알 수 있는 게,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약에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안전성과 유효성입니다. 이 두 개가 입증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기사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효성이 입증되지 못한 셈이다 라고 한 거는 기존의 넥사바만 투여했을 때와 별다른 효능을 찾지 못했다입니다. 별다른 차이점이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권고가 나왔죠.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최근에 일어난 티슈진 인보사 사태, 어, 다들 아실 겁니다. 티슈진은 지금 신라젠과 상황이 좀 다르긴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인보사 사태 때 티슈진이 입장 표명을 할 때 항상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인보사에 대해서 유효성과 안정성을 확보했다 라고 매번 말합니다. 이게 <clears throat> 제약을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어, 아실 겁니다. 그만큼 지금 신라젠이 펙사벡에 대해 유효성을 입증하지 못했다는 것은, 어, 상황이 상당히 좋지 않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넘어가서 차트로 말하는 이제 펙사벡의 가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차트만 봐도 얼만큼 기대감에 올랐냐를, 어, 알 수가 있어요. 이천십칠 년 초에 팔천 원 하던 게 대략 열 달 만에 십오만 원까지 올려버립니다. 예. 그만큼 시장에서는 굉장한 관심을 받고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지만 이랬던 신라젠이 지금 현재 상황을 보시면, 예, 주가가 삼만 원대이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투자자들은 어떻게 해야 하냐? 저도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와야 한다가 결론입니다. 내일 당장 다시 무용성 평가 결과에 대해서, 어, 번복이 나오지 않는 한 주가 회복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된다. 그걸 기다릴 개인 투자자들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며칠 전에 저희한테 그 정보 받으신 분께서도 매일 물어보는데, 예, 그분이 신라젠을 육십 퍼센트 이상을 갖고 계셔요. 예. 근데 지금도 못 팔고 있어요. 저희는 오월 달부터 계속 팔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 안 파신 거죠. 차트에서는 계속 팔라고 말을 하는데 끝까지 안 파시는 거예요. 솔직히 저도 너무 답답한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예, 결국에는 추가적인 큰 하락이 나왔다는 거죠. 제가 왜 차트에서 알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최근 신라젠 주가의 이제 흐름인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주식하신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은 그 구름대 밑에 종목을 잡지 말라고 그렇게 매번 말씀을 드립니다. 솔직히 신라젠은 좀 착한 종목입니다. 왠지 아십니까? 자, 여기를 보시면 계속 얘기를 하죠. 야, 너네 지켜봐. 나 떨어질 거야. 그리고 두 번째로, 아, 이 부분에서는 어, 나 저항 맞고 떨어질 거야. 세 번째로는 어, 너네 진짜 마지막 기회야. 네 번째로는 어, 너네 진짜 진짜 마지막 기회야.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추락했죠.
사실 신라젠은 대응하기가 어려운 종목은 아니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름대 밑에 종목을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우리는 이 부분을 좀 눈치챘어야 된다 라는 말씀이고, 그리고 내 종목이 저항을 맞는다, 구름대 밑에나 뭐 기준선 저항을 맞는다, 그럴 때는 꼭 주의 깊게 확인을 해야 한다는 말씀을, 예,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어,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기도 매매라고 하죠. 제가 여기까지 설명을 간단하게 드렸는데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부터라도, 예, 기도 매매를 하실 겁니까? 이제부터, 예, 또다시 기도 매매를 하시겠습니까? 예, 답은 나와 있습니다. 기도 매매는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누가 그 기도 들어줍니까? 지금 신라젠 주주가 약 한 십오만 명 정도 되는데요. 그 기도 다 언제 들어주겠습니까? 예, 그렇죠? 희망을 버리시고, 음, 다시 처음부터 나아가시면 됩니다. 나중에 추후에 임상 재개나 상승 기류가 보일 때, 아니면 구름대를 탈출할 때, 그때 다시 들어가시면 돼요. 예. 제가 왜 빠른 시일 내에 정리를 해야 되는지 또 말씀을 드리면, 자, 지금 금일 한 시 반 정도에 이게 호가창입니다. 하한가 잔량이 천사백만 주예요. 천사백만 주. 이 물량을 누가 받습니까? 개미가 받을 수 있겠, 있겠습니까? 네, 못 받습니다. 그냥 정리하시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것도 또 이제 정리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투자금에 따라도 다르고요. 진입 단가에 따라서도 또 다르고요. 편입 비중에 따라서도 또 다릅니다. 그 부분은 정말 모르시겠다 하시면 플러스 친구로 연-, 연락 주시면 진심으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개미가 행복해질 때까지 열심히 알려드리고 저희 달리겠습니다. 끝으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성투하십시오.